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오늘은 성남 <laughs> 자주 오죠. 여기도 성남 자동차 등록사업소에 와 있습니다. 오늘 그 스타리아 3밴을 다루시는 성남에 사시는 그 저희 김 선생님의 저거를 마무리를 좀 하러 왔습니다. 일주일 접수하면 일주일 걸리죠. 접대 참 영업용 넘버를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려 가지고 <laughs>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셨는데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일단은 왜냐하면은 그런 상황에서는 넘버가 출렁출렁하기 때문에 갑자기 그냥 재난지원금 때문에 요번에 거는 좀 많이 받았잖아요. 600만 원을. 그러니까는 출렁출렁해서 그 폭이, 등락폭이 엄청 좀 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더 이렇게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내놓으시는 분들이 있었고요. 그리고 며칠 지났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냉정을 좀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 약간 살짝 냉정을 좀 찾으셔서 지금 그렇게 예전에는 한 7대3 정도 파시는 분들이 며칠 전에 요 영상 올리기 전 영상에는 그랬는데 며칠 그 다음부터 쭉 해서 지금 한 6대4 정도, 그 정도 좀 줄었어요. 파시는 분들이. 왜냐하면은 이거 팔아봤자 다시 올라갈 텐데 라고 그동안에 답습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계신 분들은 내놓지 않고 조금 좀 겁을 좀 떨어질 것이다, 왕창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놓고 그런 상황이고요. 요 폭은 5대5로 조만간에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제 생각입니다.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고요. 지금 넘버는 판매는 3150을 기준으로 위아래입니다. 물론 3150을 용달 기준으로 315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처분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개별은 3400을 기준으로 위아래인데 개별은 어차피 차의 그 이 가격, 차의 그 가격으로 인해 가지고 많이 좀 차이가 나니까는 3400이라 해도 3400이 아닙니다. 3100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막 1억, 막 억 소리 나는 차가에 달려 있는 것들은 넘버 가격이 어떻게 보면 3000 미만에도 거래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아시잖아요. 넘버 가면서 차까지 가기 때문에. 그렇고요. 그 영업용 넘버가 약간 좀 접수를 하고 나서 일주일 뒤 허가가 떨어집니다. 예민하기 때문에 주식처럼 넘버가 이렇게 갑자기 떨어졌다고 해서 속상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하지 마시고요. 조금 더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그 화물연대, 개인 택시나 이런 데에서는 국회의원들이나 뭐 정부에서 눈치를 상당히 많이 봅니다. 그쪽에 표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. 그런데 왜 화물연대에는 눈치를 그렇게 많이 안 볼까요? 그거는 뭐, 이게 뭐 그냥 어두리 생각입니다. 아야 소리를 해야 됩니다. <laughs> 아야 소리를 해야지만은 어디 아픈 걸 알지. 아픈 걸 알면서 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조금 좀 열심히 사는데 생활하기가 조금 좀 힘들구나 라고 좀 아픈 것도 좀 긁어주고, 그동안에 화물연대가 아니 뭐 이게 정치에 뛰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좀 많이 좀 좋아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향후 우리 이 용달이나 개발하시는 분들, 예, 이런 분들 좀 복지나 이런 것들이, 예, 가면 갈수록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그 용달 넘버, 개별 넘버 자체가 어떻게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, 그게 상당히 좀 궁금하신 거 봅니다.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넘버는 그 주식처럼 그런 상황이 아니고 삶의 그런 하나의 그 이 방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넘버는 항상 막 이 작년 2월 달에 2000까지, 2100까지 떨어졌잖아요. 그리고 나서 1, 2, 3, 4, 5, 6까지 해가지고 지원금으로 인해서 지금 뭐 3천만 원이 일단 넘었는데 항상 늘 그랬습니다. 늘 넘버는 항상 평균을 유지를 합니다. 그리고 예전처럼 2003년, 4년처럼 막 영원되는 2003년, 예, 그때쯤 됐을 거예요. 그때 정부에서 이 영업용에 대해서 정비를 하냐고, 틀을 잡느냐고, 그때 갑자기 영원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 일은 이제 앞으로 없을 것이고요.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자격증이나 무슨 자격증 딸 때 시험 보는 거, 또 교육 받는 것부터 시작해서 체계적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기존의 권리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준다라는 그 시점이, 예, 그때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업용 넘버는 앞으로 이게 갑자기 막 뭐 떨어지거나 확 떨어지거나 뭐 이렇게 이러지는 않습니다. 떨어져 봤자 경기가 일단은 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경기가 좋으면 영업용 넘버 떨어집니다. 왜? 이거 안 해도 그냥 뭐 먹고 살 수 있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부동산 경기가 좋아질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앞으로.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그리고 저희 또래 뭐 50대 후반이나 60대 아니면 우리 후배분들, 선배분들 이런 분들의 그 이 퇴직이나 이게 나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그분들이 이쪽으로 지금 많이 지금 오시고요. 오셔서 지금 용달 넘버나 개별 넘버에 대해서 퇴직하기 전에 직장을 다닌다, 아니면은 뭐 퇴직연금 받는다, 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분들도 이제 아, 퇴직하면 뭐 할까? 왜냐하면 선배들이나 먼저 퇴직하신 분들이 조금 좀 생활이나 대한 예우가 좀 안 좋을 경우에는 그게 좀 두려우니까. 근데 이거는 영업용은 망하지는 않습니다. 예, 걱정하지 마시고요. 뭐 돈 못 번다, 못 버는 사람도 있어요. 잘 버는 사람도 있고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동안에 그냥 한 곳만 왔다 갔다 출퇴근 하신 거, 이제는 조금 더 좀 여러 곳을 다니면서 여행도 하시고, 아, 물론 뭐 배부른 소리지만 일단 뭐 사회 구경하고 동네 구경하고 우리나라 구경하면서 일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저 또한 이쪽 일이 그만두면은 저 또한 <laughs> 그 조그만 거 하나 지금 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<laughs> 일단은 운수업은 한 번 잘못하면은 문제가 큽니다. 조심하시고요. 자, 식사들 잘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현트럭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